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이용하는 휴대폰을 구매하기 위해 알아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입학 시즌까지는 잘 버텨왔으나 아이들이 학교에 들어가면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친구들이 많은 걸 보고 어린이날 휴대폰 선물을 해달라고 하는 어린 친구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5월 가정의 달에 아이들이 이용할 휴대폰을 미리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 오늘은 키즈폰 구매 시 혜택이 가장 좋은 곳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즈폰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 어떤 모델인지 알고 계세요? 바로 LG U+ 키즈폰 중에 카카오 리틀프렌즈폰사 모델인데요. 아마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카카오 캐릭 중에 라이언 캐릭터로 제작된 키즈폰이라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엄마들이 좋아하는 아이들 보호 기능부터 아이들이 좋아하는 볼거리들이 많이 제공되고 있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리틀프렌즈폰사 키즈폰의 구매 조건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 조건 중에 선택을 하셔서 구매하시면 되는 혜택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기기를 무료로 받으시고 이용료를 최대 6개월 무상 지원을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들까지 스마트폰을 사용하게 되면 가정에서는 고정비가 늘어나며 부담이 되는 가정이 있으실 텐데 이때 이용료를 지원받게 되면 그만큼 부담이 줄어들게 되니 더없이 좋은 구매 혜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어린 자녀에게 휴대폰 구매를 해주시다 보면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어른들처럼 조심스럽게 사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2년 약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은 기기 공짜의 1년 선택 약정으로 구매를 하는 두 번째 구매 혜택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정 기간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이용료에서 매달 25%씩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달 이용료 절감도 되며 1년 사용 후 해지를 해도 위약금이 발생이 되지 않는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리틀프렌즈폰사 모델을 개통하실 때 개통이 가능한 요금제는 총 3가지 요금제가 있습니다. LTE 키즈 22 요금제와 추가 요금 걱정 없는 청소년 33 요금제, LTE 초등나라 39 요금제가 있습니다. 리틀프렌즈폰사 기능으로는 아이들의 위치를 확인하는 기능, 유해 콘텐츠 차단도 모두 가능하며 아이의 휴대폰 모드 변경으로 스마트폰 사용 습관도 길러줄 수 있고요. 아이들이 즐길 만한 기능으로는 초등 분야 인기 콘텐츠를 모아 이용할 수 있는 U+ 초등나라, 세계 유명 영어 도서를 3D나 AR 콘텐츠로 볼 수 있는 U+ 생생도서관, 아이들 연령별로 영상을 볼 수 있는 U+ 아이들나라 기능이 있습니다. 아이도 부모님들도 모두 만족하며 이용할 수 있는 LG U+ 카카오 리틀프렌즈폰사 키즈폰을 아이들 스마트폰으로 적극 추천합니다.